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슈는 무직자만 늘어가고 있는 이공삼공 세대의 취업 문제입니다. 어, 일을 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취업 준비를 하거나 출산, 육아, 그리고 은퇴, 뭐 어떤 기타 등등의 이유들이 많겠지만, 그런데 최근에는 그냥 쉬고 싶어서 쉬는 경우가 많다고들 하는데요. 실제로 통계청에서는 그냥 쉰다라는 이공삼공 세대의 무직자가 지난달 육십육만 명이 넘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통계는 사공오공 세대보다 많았는데 청년들이 일할 능력이 있어도 일을 할 의사가 없다는 인구입니다. 최근 삼십 대는 십 년간 가장 높은 수준이고 이십 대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로 고용 한파가 있었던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통계적으로 이공삼공 세대가 사공오공 세대보다 더 많은 일은 이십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인구가 줄어든 이공삼공 세대에서 오히려 쉬겠다는 사람이 급증하는 이례적인 역전 현상이라고 하는데, 통계청에선 이렇게 쉬는 인구가 곧 취업 포기로 직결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좋지 않은 상황인 건 명백한데요. 자, 이렇게 막연히 일을 하지 않는 청년들이 느는 배경을 보면 일단 청년층이 선호하는 일자리가 크게 줄었다는 겁니다. 어, 실제로 양질의 일자리로 꼽히는 상용직은 어, 일 년 전보다 사만 오천 명이 줄었고, 반면에 불안정한 임시 일용직은 이만 명이 넘게 늘었습니다. 또 다른 청년층에서 선호하던 배달업도 최근 하락세로 들어오면서 수익이 줄자 그만두고 쉬는 걸 선택했다고 하는 겁니다. 최근 통계에서 음식 배달원을 포함한 운수, 창고업 종사자 청년들이 일만 오천 명 줄며 반토막이 났는데, 근데 이건 청년 일자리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정부의 보조금 확대 지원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우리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본다, 생각을 전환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네, 이렇게 초전도체 중에서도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신성 델타테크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이 몇 퍼센트 되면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주가가 몇 배? 어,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어, 참여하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어요. 최근에 돈이 되는 이슈가 바로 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하면서 어, 전기차 수요를 늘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정부에서 이십삼 년까지 전기차를 사백이십만 대 보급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전기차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최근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정부에서는 충전 인프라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전기차 관련 사업이 증가를 하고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가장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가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전기 두 글자, 이번엔 전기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기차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전기차 충전 인프라 독점을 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동시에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어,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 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 한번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어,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어, 간단하게 이렇게 전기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번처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급등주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 중에서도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저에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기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제 영상 보고 오셨구나 하고 쉽게 알아보고 빠르게 급등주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정기라는 두 글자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영상으로 다시 돌아와서 몇 년 전만 해도 공무원 준비생으로 북적이던 노량진이 이제 한적할 정도라고 합니다. 바로 공무원 시험 열기가 빠르게 식었기 때문인데요. 몇 년 전만 해도 청소년 희망 직업 일 위가 바로 공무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임금은 적고 딱딱한 조직 문화는 바뀌지 않는 현실 때문에 많은 게 변하기 시작했는데요. 네, 육 년 전인 이천십칠 년도에는 구급 공무원 지원자 수가 이십이만 명이 넘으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육 년이 지난 올해 시험 접수 인원은 반토막이 났죠. 그리고 칠 급 공무원 시험 접수 인원도 삼십 퍼센트나 급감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사표를 던지는 공무원도 많아졌는데 무려 칠십일 퍼센트나 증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공무원 채용을 담당하는 인사혁신처엔 비상이 걸렸고 공무원 경쟁률이 낮아지는 이유도 분석을 했는데 청년 인구층 감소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발표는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는 지적이 많았는데요. 요즘 엠지세대 공무원, 즉 이공삼공 공무원들을 보면 칠십이 퍼센트가 이직을 고려한 이유로 바로 낮은 보수를 선택했습니다. 이십삼 년 기준 구급 초임 공무원 월보수는 이백삼십육만 원이죠. 연보수는 이천팔백삼십일만 원 수준인데 각종 수당도 포함된 금액입니다. 수당을 뺀다면 백칠십칠만 원인 거죠. 이런 가운데 올해 국가공무원 경쟁률은 이십이 점 팔 대 일로 삼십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일을 하지 않는 이유가 상당히 많고 계속되어 선호하는 직업과 그 안에 조건을 맞추려는 청년들이 이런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주지 못하는 경제 여건에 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젊은 사람들이 계속 이탈을 해버리면 그 자리를 노년층에서 메우는 현상도 나올 수 있다고 하는데 서둘러 양질의 일을 마련해주기를 촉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마지막 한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란 일 하는 사람들 녹이 너무 적다.